한 말씀 드리겠다. 그러니까 이재명이가 아, 하지 마라 하지 마라 막 이랬다는 거 아니에요.
네.
아마 이게 거의 역사상 최초로 기록되는. 근데 이제 이렇게 되면 이진숙이가 이재명급이 되는 거지.
네. 또 오늘 오후에 지금 두 시 십오 분부터 한, 앞으로 한 시간 한, 한 십오 분 후에 영장 윤석열 어, 대통령에 대한 영장 실질 심사가 진행이 되는데 아, 뭐 비공개로 어, 진행을 한다고 하니까 아, 그래서 뭐 서초동 앞에는 지금 뭐 사람들도 많이 모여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이 더운데도.
네. 우리 강용석 변호사 앞에서 제가 이 무슨 저 법률 얘기를 하는 거는 이건 완전 군뱅이 앞에서 주름 잡는 얘기이긴 한데 <laughs> 저의 그냥 뭐 법을 잘 모르는 일반 시민의 법 상식에 비춰볼 때 이거는 백 퍼센트 기각되어야 마땅합니다.
네. 아이고. <laughs> 네. 네.
말도 안 되는 거예요. 제가 알기로 이 구속을 하려면 세 가지 요건이 필요하다. 아주 특수한 경우, 보통은 불구속 재판, 불구속 수사가 원칙인데 아주 특수한 경우 세 가지 요건이 있을 때는 뭐 구속할 수도 있다 이거 아닙니까?
네. 음. 네. 네.
그게 범죄, 범죄의 상당성이 확인이 되고 증거인멸의 우려와 도주의 우려, 요 세 가지 아니에요.
증거인멸. 네. 네. 네.
근데 지금 이 범죄의 상당성이라고 하는 게 완전히 어, 죄가 있냐 없냐 갖고서 전면적으로 다투는 상황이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지금 특검이 뭘 수사한 게 제대로 없잖아요.
네.
근데 무슨 범죄의 상당성을 자기들이 인정할 수 있어요?
특검이와 특검이 한 거라고는 윤석열 대통령 두 번 조사한 거 말고는 아무것도 없어요.
네.
그냥 다 그냥 어, 경찰, 검찰 뭐 여기 그냥 기록 그거밖에 없습니다.
그렇습니다. 네.
근데 그건 어차피 지금 법원에 다 넘어가서 네.
그리고 지금 이게 내란 특검이라고 하는 게 지금 영장을 청구했으니까 그럼 윤석열 대통령이 내란과 관련해서 증거를 인멸할 우려가 있냐?
네. 음.
아니 그 자, 저, 좌, 좌파들이 얘기하는 내란이라는 게 일, 이삼 계엄 아닙니까?
네.
그거 전 세계의 수백 명, 수백 개의 언론사와 유튜브가 생중계한 거예요.
네.
전 국민이 봤어요. 어떻게 증거를 인멸해요?
네.
그리고 관련자들이 다 구속돼 있고 그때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윤석열 대통령이 정말 뭐 좌파들의 그 삼엄한 감시하에 딱 놓여 있었잖아요.
네. 네. 네.
이런 상태에서 어떻게 증거를 인멸합니까?
음.
도망을 가기는 어디를 갑니까 도대체?
네. <laughs>
뭐 무슨 저 출국 금지까지 다시 시켰던데, 그러니까 구속 요건을 하나도 갖추고 있지 못한 영장 청구입니다.
네.
그래서 이거는 특검이 수사를 하는 게 아니라 정치를 하는 거고 언론 플레이를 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그런 식으로 밀어붙이고 있는 거라서 최소한의 법 상식을 갖고 있는 판사라면 이거는 뭐 볼 것도 없이 기각이다.
네. 음. 음. 네.
저는 그렇게 확신하고 있습니다.
네. 뭐, 아, 그렇게, 아, 저도 생각은 하는데, 그렇게 얘기했다가 또 하도 이게 예측이 틀려가지고 <laughs> 많은 분들한테 그냥 그 실망을 안겨드리니까, 네.
예. 예. 하도 몰상식한 것들이 많아가지고.
이건 뭐 지금 뭐 제대로 뭐 상식적으로 진행되는 일이 워낙 없다 보니까 그렇습니다.
예. 네.
그런데 지금 이재명은 사실 대통령 되면서부터 관세 협상이 가장 최우선적인 그 선거, 선거 기간 내내 최우선적인 과제가 뭐냐?
그랬죠. 네.
미국과의 관세 협상이다.
네.
어, 이런 얘기를 늘 했었는데 지금 관세 문제가 안 풀려요.
권력 잡자마자 뭐 서두를 거 없다 이랬단 말이에요.
네. 네.
그리고 실제로 사실은 트럼프가 일방적으로 칠월 말까지로 유예를 해준 거 아닙니까?
네.
예, 원래는 이제 오늘부터 발효가 되기로 돼 있었던 건데 한 이십 일 말미를 더 줬어요.
네. 삼 주 정도 기간을 줬습니다. 네.
그러면 이건 트럼프가 준 말미고 트럼프가 이렇게 말미를 줄 때는 야, 뭐 좀 안을 좀 갖고 와봐라.
네. 음.
이거 아니겠어요?
네.
그런데 이 좌파들 얘기는 마치 자기들이 뭔가 외교를 해서 연기시킨 것처럼 이렇게 하면서 이 사이에 뭔가를 할 것처럼 얘기하는데 지금 우리 강용석 변호사도 뭐 국제정치 흐름 잘 아시니까 지금은 정상외교 시대잖아요.
얻어, 얻어낸 것처럼. 네. 네.
이십 세기 후반부터.
음.
그러니까 특히 이 문제는 트럼프가 직접 자기가 모든 걸 다 컨트롤하고 있잖아요.
네.
그러면 일단 트럼프를 만나야 뭐가 돼도 돼요.
음.
그런데 지금까지 트럼프를 누가 만났습니까?
그래갖고 못 만나서 아무도 못 만났어요.
아무도 못 만났잖아요. 아, 이재명이가 못 만난 것도 못 만난 거지만, 아, 정영진 회장밖에 없.
네. 정용진 회장밖에 못 만났어요, 지금. <laughs>
아, 그러면 차라리 특사를 정영진 회장을 시키든지, 그러면 만나줄, 만나줄 거 아니야.
네, 네. 네.
적어도 트럼프 아들은 만날 거 아니야.
음.
이게 무슨 뭐 위성락이가 가서 뭘 하니 뭘 하니 백날 해봤자 트럼프를 못 만난다니까요.
음.
그러니까 그런 상태에서 트럼프가 직접 핸들링하고 있는 관세 문제와 관련해서 어떤 결론을 우리가 낼 수 있어요?
네.
그냥 당하는 거죠.
아니, 그러니까 위성락이고 뭐, 어, 저기 여한국으로 가서 결정권자는 못 만나고 주변인들하고만 얘기하는 거예요.
예. 예. 어, 그렇습니다.
근데 트럼프가 지금 모든 걸 다 결정하고 있는데, 어?
모든 걸 다 하고 있죠. 이게
퍼센테이지도까지 트럼프가 그냥 적는 게 그건데.
아주 대표적으로 top-down 방식으로 외교, 외교를 하잖아요.
네. 네.
그리고 트럼프 행정부의 특징 중에 하나는 트럼프하고 생각이 다르면 그만둬야 되는 거야.
음. 네. 아, 일론 머스크가 제일 대표적이죠.
아, 그러니까요.
네.
그러니 뭐 루비오가 됐건 뭐, 뭐, 어, 누가 됐건 간에 그 트럼프 생각에 맞춰서 움직이지 트럼프하고 다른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까?
음. 음. 네.
예, 그러니까 아무 외교도 지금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거죠.
네. 저는 마크 루비오가 팔 일 날 한국 오려고 했다가 취소한 거, 그것도 아주 심각한 사인이라고 보거든요.
예. 사실은 심각한 사인이죠.
네.
이게 저 정상적으로 그 외교와 국가 시스템이 작동되는 상황이라면 어, 그것도 오 일 전에 일방적으로 방안을 취소해 버렸잖아요.
네. 네.
그럼 이게 엄청난 큰일이고 도대체 이거 왜 이러나 그러고서 바로 뭔가가 뭐 누가 날아가든지 해서 뭘 이루어져야 될 일인데 이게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도 모르고 있는 거예요, 지금.
음. 음, 음. 네. 그 안에서 지금 왜 그걸 취소했는지조차도 내용도 제대로 모르고 그냥, 그냥 있는 것 같아요.
이런 예. 제가 보기에는 그 뭐 쓸데없이 뭐 시진핑이가 전승절 어쩌고 저쩌고 하니까 거기에 맞장구 치느라고 지금 트럼프를 한 번이라도 잠깐이라도 만난 이후라면 또 모르겠는데 그것도 안 해, 못하면서 지금 전승절에 간이 많이 어쩌고 이러고 있으니까 미국이
음. 네. 음. 음. 그 말 나왔다가 마크 루비오 취-, 취소되니까 그 말, 그 말이 쏙 없어졌어요.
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미국이 어 그래 그러면 우리 국무장관 저 저 안 갈 거야.
한마디도 안 해. 네. 음.
어, 이래버리는 거 아닙니까 지금.
네.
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한편으로는 완전히 미국에 휘둘리고 있으면서 아무런 대책도 내놓지 못하고 심지어는 중국의 얄팍한 꼼수에도 휘둘리고, 그리고 어 지금 이 이재명 권력이 하고 있는 유일한 거가 북한에다가 계속해서 사인해 주는 거예요.
네. 네. 네.
뭐 확성기 중단해, 뭐 오늘 또 그 여섯 명 보냈잖아요.
음. 네, 보냈고, 그리고 그동안 대북 접촉, 어, 이 정부 들어와서, 어, 대북 접촉 승인한 거 전부 다 해줬어요.
어, 다 해줬고, 어, 그게 대부분 다 뭐 저, 예, 시민단체들인데 그거 다 해줬고, 그리고 또 대북전단 이거 뭐 말도 안 되는
네. 네. 음. 네. 그 쌀 뭐 담아서 보내던 미국인들 여섯 명 또 체포했다가 풀어주고.
그거 좀 사실 심각한 거 아니에요?
네, 심각한 거죠. 네.
미국 뭐 어느 나라 정부나 마찬가지지만 예컨대 우리나라 국민이 뭐 어디 다른 나라에 가서 뭔가 인도주의적인 또는 인권 활동을 하다가 여섯 명이 그 나라의 사법당국에 의해서 체포됐다.
음. 네.
그 우리 정부가 이 문제를 굉장히 심각한 외교 사안으로 볼 거 아닙니까?
음. 음. 네.
그럼 이제 거꾸로 얘기하면 미국 정부가 자기 나라 국민을 어, 누구보다도 단 한 명이라도 그 보호해야 되는 데 있어서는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나라인데, 이 나라가 다른 것도 아니고 북한 인권 문제, 그리고 북한이 굶어 죽는 사람들이 있다고 하는 것이 거의 사실이니까 쌀 보낸 거 아니에요.
네. 네. 딴 것도 아니고 쌀이에요. 쌀 담아서 보내. 네, 쌀 뭐 페트병으로.
그리고 특히 여기에 작은 성경을 넣더라고요.
네. 네. 음.
그러면 그러니까 미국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아니 성경을 보냈는데 이것들이 잡아?
음.
이렇게 되는 거 아닙니까?
네.
이 뭐 십자군 전쟁하자고 지금 달려든 거랑 비슷한 거예요.
음.
그래서 이거는 외교적으로 대참사입니다. 이게 하도 심각하니까 우리 언론에서 족벌 언론들도 이걸 쉬쉬하고 그냥 거의 보도를 안 하고 있는데, 저는 이런 사안은 미국이 절대 그냥 안 넘어간다고 생각해요.
네. 음. 네. 그런데, 어, 지금 이 사실 외교 참사, 인사 참사 이렇게 몇 가지 규정을 하셨었는데 지금 인사 참사 사실 김민석 총리도 말이 안 되는데 뭐 숫자로 밀어붙이니까 할 수 없이 아, 임명이 된 상황이지만 장관 후보자들 지금 한 명 한 명 까다 까고 까도 까도 매일 새로운 게 나와요.
네. 예. 네.
특히나 이진숙, 어, 교육부 장관인데 교육부 장관으로서 해서는 안 될 일들만 골라서 한 것처럼 <laughs> 이번엔 또 자기 자녀를 어, 초등학교 아니 중학교 일 학년인가 이 학년 때 그냥 학교를 미국으로 보냈더라고요.
네. 네. 네.
왜?
예, 불법, 불법으로 한 거죠.
중, 중등교육법 위반이더라고요. 법, 법률 위반 사항이에요.
네.
처벌 규정은 없지만 법률 위반 사항이더라고요.
뭐, 그래서 그, 그자가 뭐 사과를 했, 했습니다.
음. 네.
송구하다 하고 했는데, 저는 이제 이걸 보면 뭐 이자나 저자나 다 비슷비슷하죠. 우리 입장에서 볼 때는.
네.
그런데 그 재명이네 마을과 같은 이 그 댓글 아, 커뮤니티에서는 이진숙이는 우리도 방어해주기 힘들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온다 그러고, 그다음에 뭐 저 사람 원래 우리 사람 아니지 않냐 이런 얘기도 나온다 그래요.
네. 네. 음. 음.
근데 그걸 보면 저것들도 뭐 한 이 스무 명 넘게 청문회를 하는데 그 차, 어, 차관, 그렇죠.
네. 한두 명은, 한두 명은 뭐 어쩔 수 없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.
어, 차관급까지 포함하면 한 스무 명 넘잖아요.
네. 네.
그 중에 한두 명은 낙마를 시켜서 희생양으로 삼아야 나머지가 그래도 무사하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.
네. 음. 음. 네.
그러면 그 한두 명 갖다 버릴 카드, 희생양 삼을 카드의 영순위가 이진숙이 같아요.
음. 네. 지금 그렇게 보이고 있습니다.
예, 뭐 사실은 진짜 자기들 사람도 아닌 거니까.
민주당도 그렇고. 네. 네.
그다음에 두 번째가 권오을이 같아요.
네. 그런 것 같습니다. 그 둘이 집중적으로 터지고 있어요.
어, 그리고 세 번째가 조현인 것 같아요.
네.
그러니까 이게 뭐 정말 개딸들도 아니고 종북주사파도 아닌데 어쩌다가 저쪽에 줄 서고 이재명한테 잘 보여가지고서 얼떨결에 장관 받은 자들 아니에요.
네. 음. 네.
그러니까 어 만약에 희생양이 필요하다면, 버리는 카드가 필요하다면 요 순서대로 버릴 것 같은데, 동시에 이거는 어떤 측면의 문제가 있냐면 개딸들 중에도 종북주사파 중에도 교육부 장관 하겠다는 자 없었을 것이며 보훈부 장관 하겠다는 사람 없었겠냐고요.
음. 네. 음. 네. 네.
외교부 장관 하겠다는 자 없었겠냐고요.
음.
걔네들 입장에서는 아이고 내 자리를 왜 저것들이, 이런 게 있어요.
음. 네.
그러니까 뒤에서 그냥 흔드는 측면이 있는 것 같아요.
음. 보니까 저 세 사람 흔드는 거는 이 좌파 언론들도 막 나서서 하더라고요.
어, 그렇죠. 뭐 노컷뉴스니 뭐니 막 이런 데서 하잖아요.
뉴스타파 이런 데들 막 하더라고요.
네.
예.
그래서 아 이게 어, 버리는 카드를 두세 개 정도는 준비한 것 같다.
음.
그런데 그것도 국민의힘이 정, 전면 투쟁, 총력 투쟁 할 때 버릴 카드지, 저러고 아무 짓도 안 하고 강 멍뚱멍뚱 구경하고 있는데 일부러 버려준다?
예.
그건 아니에요.
언론만 하고 있지 뭐 안 해요.
예.
딴 데서는.
예, 그렇습니다.
예. 국힘에서는 전혀 지금 아무, 아무 관심도 없고 <laughs> 국힘은.
예. 아, 그렇죠.
<laughs>
<laughs> 그래, 그래서 어, 버리는 카드로 일단 생각은 하는 것 같은데 진짜 버리지는 않는다.
네.
이 상황에서는 그냥 임명하면 끝나는데 뭐하러 버리냐.
음. 음. 그러니까 저 사람들이 요즘은 그냥 청문회 날 해명하겠습니다. 이, 이 말을 아주, 어, 입에 달고 살더라고요.
네. 그러니까 청문회 딱 하루잖아요.
네.
그것도 사실 시간으로 따지면 한 열 시간 정도 버티면 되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열 시간 동안 대가리 숙이고 그냥 어떻게 하면 이재명이가 그날, 그 다음날 임명해주면 끝난다.
음. 네.
다 계산이 그런 거예요.
지금 좀 뭐 이게 분위기 보니까 다도 넘어갈 수 있겠다 해가지고 전부 다 지키자 일단 말은 그렇게 하고 있는데.
예. 예. 일단 그렇게 저는 그걸로 간다고 보는데, 만에 하나 정말 좀 이 한두 명은 안 되겠다.
네. 네.
그 정도는 내줘야 되겠다.
음. 음.
라고 하면 그 순서대로 내줄 것이다.
네.
네.
이진숙, 권오을, 조현.
조현. 예.
네. 권오을은 사실 진짜 그냥 얻어 걸린 거라서 저쪽에서도 별로 그게 뭐 지켜주겠다는 그런 의지가, 예, 의지가 없어요, 보니까.
예. 별로 아까울 거 없어요. 뭐, 저, 일각에서는 권오을을 장관시켰다가 어, 경북도지사로 출마시키려고 한다.
음. 네.
어, 그런 그 계산이 있다고들 하던데, 마치 어, 전재수를 부산시장 출마시키려고 해수부 장관 시키듯이, 예, 그런 것 같은데, 그거는 해봤자 게임이 안 되는 지역 아닙니까?
음. 네. 네.
예, 그러니까 어, 좌파 입장에서 버려도 크게 아까울 것도 없고 아플 것도 없는 카드입니다.
네. 음. 음. 근데 지금 그 교육부 장관 이진숙 말고 우리 방통위원장 이진숙 위원장이 아주 그냥 국무회의에서 예, 맞짱을 뜨고 있어가지고 예.
아, 예, 예. 야, 그, 어, 정말 대차게 맞- 맞짱을 떴어요.
여장부는 여장부예요. 예.
그러니까 이제 이재명이가 이진숙이라는 이름 석자를 직접 얘기를 못해.
음.
지도 그런, 그, 지도 쪽팔린 건 아는 거야.
<laughs> 네.
그래가지고 누가 봐도 이진숙이를 얘기하는데 이진숙 이름은 얘기 안 하고 지금 계속 이진숙을 두들겨 패고 있어요.
음. 음.
그러니까 이제 이진숙이가 어, 국무회의 위원은 아니에요. 아니지만은 그 국무회의에 배석하고 그 이 할 수 있는 그 권한은 있거든요.
네.
그래서 앉아 있다가 한 말씀 드리겠다. 양해를 구해, 구하고는 발언할 수 있으니까.
음. 네.
표결은 못해도. 그러니까 이재명이가 아, 하지 마라, 하지 마라 막 이랬다는 거 아니에요.
네, 말하지 말라고.
어, 말하지 말라고.
네.
야, 아마 이게 거의 그 역사상 최초로 기록되는 어, 이 국무위원이 발언할 게 있어서 손을 들었는데 말하지 말라고 하고서 진짜 말을 잘라버렸잖아요.
네. 음. 네.
이건 뭐 초유의 장면입니다. 근데 이제 이렇게 되면 그 뭐 이재명이가 이재명급이 되는 거죠. 이진숙이가 이재명급이 되는 거지.
네. 그런 효과가 그냥 자연스럽게 나오고 있어요.
근데다가 감사원에서 이진숙 방통위원장에 대해서 주의 조치를 취했다고 하던데 이게 내용을 보니까 황당해요.
네. 네.
그 지난 팔월에 탄핵됐잖아요. 방통위원장 임기를 시작해서 이틀째 탄핵이 됐어요.
음. 네.
일한 시간으로 따지면 스물, 이십사 시간도 안 돼.
네.
하여튼 그 사이에 무슨 탄핵당할 짓을 했다고 탄핵을 시키냐고.
음. 음.
그래갖고 탄핵이 되는 순간 직무가 정지됐어요.
네.
그럼 직무 정지되면 어떠한 공적 일도 못 하잖아요.
네.
그런데 그러면 사적 일도 못 하게 돼 있냐, 법률상.
음. 음.
그건 아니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직무가 정지가 된 사람도 밥은 먹을 거고 술은 마실 거고 친구는 만날 거고 뭐 운동도 할 거고 그럴 거 아닙니까?
음. 네.
그 연장선에서 이진숙이 유튜브에 출연했어요. 저희 고성국 티비에 출연했어요.
네. 네.
그래서 제가 물어보니까 아, 이건 뭐 저 저쪽 저 더불어민주당은 진짜 좌파고 뭐 상상할 수도 없는 일도 하는 사람들이다 이런 얘기.
음. 음.
진짜 그렇지. 이진숙 이틀째 되는 날 탄핵을 한 거는 도대체 어느 누가 상상했겠어요.
네.
그런 몰상식한 짓, 상상도 할 수 없는 몰상식한 짓을 저들이 했다라고 발언한 거야.
음.
그걸 시비 잡아가지고서 감사원이, 감사원이 주의를 줬어요.
탄핵을 했죠. 네. 아, 이번 주의는 또 그거예요.
예, 그겁니다.
아.
그렇게 주의를 주니까 봐라, 감사원이 주의를 주지 않았냐.
<laughs> 네.
그러면서 이제 물러나야 된다.
음, 음.
이러고 이진숙을 들이 공격하기 시작한 거예요.
네.
그럼 그렇게 따지면 저기 유튜브에 출연하는 게 문제라면 저것들은 왜 허구한 날 뺀질뺀질 거리면서 유튜브 출연하잖아요.
음. 네.
그것들 다 똑같이 해야지 그러면.
음. 온갖 소리를 다 하고 있죠. 오히려 또 막 장려해요. 유튜브 나가서 정책 홍보 좀 하라고.
아, 그러니까. 그래서 저는 이 지금 이진숙이가 진짜 눈에 가시일 텐데 또 이진숙이라는 사람 아시잖아요.
음. 네.
뭐 어디 가서도 그 하고 싶은 말, 어, 어, 겁에, 겁에, 겁이 나서 못하거나 이럴 사람이 아니거든.
안 할 뿐이 아니죠. 음. 네.
아, 이 사람이 종군 기자 출신이잖아.
그러니까요.
아, 총알이 날아다니는 거 전쟁터에서도 취재, 그 기자 정신을 가지고 취재를 한 사람 아니에요.
네.
그러니까 사실 이진숙이라는 사람 눈에는 저기 이재명이가 있고 그 옆에 허접한 이재명 똘마니들이 쫙 앉아서 국무회의랍시고 하는 거가 다 진짜 허접하게 보일 거야.
음. 음.
근데 그것들이 뭐 당신 말이야 발언하지 마 어쩌고저쩌고 한다고 해서 주눅들 사람이냐 이거예요.
음. 그렇죠.
네.
저 걸프전 구십 년대 초반에 저때 저런 그 <laughs> 이라크에서 바그다드에서.
예. 아니 그러니까 아니 진짜 저기 뭐 옆에 포탄이 터지고 막 그런 데서 저렇게 저 기자 아, 활동을 한 사람 아닙니까?
네. 네.
그래 이제 이재명이가 말하지 말라 그런다고 그래 주눅 들어서 고개 숙일 사람이냐고.
음, 네. 지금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국민의힘은 뭐 맥을 못 추고 있는데 이게 좀 어떻게 돼가는 겁니까? 지금 혁신위는 한다고 그랬다가 안철수가 또 철수해가지고 마니까 또 윤희숙, <laughs> 선관위원장은 또 황우여.
황우여.
지금 그냥 저기는
강용석 변호사도 국회의원을 한번 했던 적이 있잖아요.
네.
국회의원은 자기 배지 말고는 뭐 눈에 뵈는 게 없나 봐요. 나라가 망해도 국회의원만 유지되면은 뭐 상관없고 전쟁이 터져도 국회의원만 유지되면 상관없고 뭐 그런, 그런, 그렇게 생각해요.
지금 뭐 심지어는 내년 지방선거는 어차피 지는 거니까 총선은 아직 삼 년 남았고, 아, 그러니까 뭐 지금부터 힘 뺄 필요 없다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온다니까요.
네. 그렇죠. 어, 글쎄 말이에요.
네.
이제 그래서 저것들이 어쨌든 현상 유지, 뭔가 혁신한다 그러면 현상을 타파하는 건데 현상을 타파하는 순간 지가 갖고 있는 국회의원이라는 기득권도 흔들릴 수 있으니까 막 그냥 삼 년 후에 선거 치를 때까지 그냥 이 상태가 유지됐으면 좋겠다.
음. 네. 음. 네. 음.
대체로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.
네.
그런데 이게 판단착오라는 거예요. 왜냐하면 당장 윤상현 어제 압수수색 당했잖아요.
네.
그 저 좌파들, 좌파들이 윤상현을 압수수색하면서 이자들이 뭐라 그러냐면 그 뭐 명태균인가가 뭐 폭로한 것 중에 보면은 김영선 공천 관련이 있는데 그게 이제 김건희 여사 윤석열 대통령 통해서 했다는 건데 그 당시에 공천관리위원장이었어요.
현상을 유지할 수가 없어요. 네. 음. 음. 네. 음. 네.
그러니까 공천관리위원장인 윤상현한테 뭐 대통령이 전화했다.
음.
딱 그거 가지고 지금 수사하는 거거든요.
네.
그러면 그런 식으로 따지면 저것들이 지금 다 들여다보겠다는 거 아닙니까?
음.
그렇게 따지면 지금 국민의힘 국회의원 중에 최소 오륙십 명은 수사받아야 돼요.
네. 네.
윤상현이 수사받는다면 한 오륙십 명의 현역 국회의원들은 전부가 다 압수수색 당하고 수사받아야 되거든요.
어.
개, 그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의 계산이 완전히 잘못된 거예요.
음.
가만히 있으면 다 죽어요.
음.
그런데 판단착오, 계산착오를 하고 가만히 있는 거예요. 가만히 있으면 어떻게 될 줄 알고.
음.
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송은서이가 원내대표를 하면서 그 상법 개정안 삼 퍼센트 룰 동의해 줬잖아요.
네. 동의해 줬죠. 네.
그때 제가 이렇게 느꼈어요. 아, 삼 퍼센트 룰이라고 하는 거는 그 상법 개정안에 좌파들이 밀고 있는 핵심인데 이거는 사실상 여러 가지 조항도 악, 독, 독소 조항도 있지만 삼 퍼센트, 삼 퍼센트 룰은 어, 오너십을 거의 빼앗는 그런 독, 가장 나쁜 독소 조항인데 이거를 처음에 반대했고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 때는 뭐 강력하게 반대했고 국민의힘도 반대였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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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음. 네.
근데 이걸 양보했어요.
음. 음.
그걸 보고 아 이것들이 그 삼 퍼센트 룰 이른바 상법 개정안으로 완전히 저 호랑이 입에 그 이 먹이 던져주면서 뭔가 뒤, 뒤로 뭘 받는 게 있겠구나.
음.
근데 제가 아무리 생각해도 받은 게 현실적으로는 안 보이거든요.
네.
그래서 제가 이렇게 추측했어요. 아, 어, 국민의힘 의원들 우리가 살살 다뤄줄게 라고 하는 일종의 그 선처 약속을 어, 여야 원내대표 협상 과정에서 받은 것 아닐까라고 제가 의심을 갖게 됐어요.
음. 음. 음.
그리고 제가 그때 그렇게 의심이 되는데 그런지 안 그런지는 전 모르죠.
음. 네.
합리적 의심을 제가 제기하면서 그런데 이것도 계산착오다, 판단착오다.
음.
절대 저것들이 봐주지 않는다. 당장 자기들 필요할 때는 봐줄게 봐줄게 살살할게 막 우리가 뭐 다 같은 저 배지들 아니냐라고 구슬릴지 모르겠는데 돌아서면 너네 죽는다.
음. 음. 음.
그때부터 제가 계속 강조했어요. 경고했다고요.
네.
지금 국민의힘 의원들이 당하기 시작하잖아요.
네.
네.
바로, 바로 뭐 윤상현 의원부터 시작해서. 아니 근데 웃긴 거는 김종인, 이준석이 사실은 명태균이랑 더 가까운데 김종인, 이준석은 조사도 안 하고 압수수색도 안 하고 오히려 김종인은 지금 뭐 미국 특, 미국 특사를 시킨다 그러고 있고 <laughs> 이준석은 선거 끝나고 나서 조용해요.
더 가깝죠. 예. 네. 대, 대미 특사. 어.
네.
근데 지금 말씀하신 대로 명태균이라는 사람은 원래 그 경상남도 창원에서 활동하던 그 정치 컨설턴트고 어, 여론조사 전문가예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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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런데 이게 이제 중앙정치판으로 그 이제 영역을, 영역을 넓혔는데 그 중앙정치판으로 영역을 넓히는데 결정적인 징검다리 역할을 한 게 김종인이에요.
네. 네.
그리고 이준석이에요.
음.
그래서 지금 저 특검에서는 특히 김건희 특검에서 이제 명태균을 다루잖아요.
네.
거기서는 명태균이가 뭐 이천이십이 년 대선 때 윤석열 대통령 김건희 여사와 관련해서 뭐 이런저런 뭐 여론조사를 공짜로 해주고 그 대가로 김영선이 공천을 뭐 보장받았네 어쨌네 이런 식으로 지금 몰아가고 있잖아요.
음. 네.
그런데 명태균이가 그러면 그 윤석열 대통령과 만나야 되는 거 아니에요.
네.
만났대요. 근데 명태균이를 윤석열 대통령이 불러서 만난 것도 아니고 또 명태균이가 윤석열 대통령 당시 후보 시절에 윤석열 후보를 찾아가서 만난 것도 아니에요.
네.
어떻게 만났냐? 김종인이가 그 당시에 그 저기 그 선대위원장 했잖아요.
속에서. 네. 네.
그때 김종인이가 윤석열 후보를 만날 때 데리고 가갖고서 인사시키고 또 당시에 당대표가 이준석이었잖아요.
음. 네.
그러니까 이준석이가 윤석열 대통령이랑 후보고 당대표니까 자주 만날 거 아니에요.
음.
그때 또 쫄래쫄래 쫓아가서 또 윤석열 대통령한테 인사하고 만나고 그게 거의 다예요.
네. 음.
그러니까 이제 종인이도 데리고 와서 인사시켜, 이준석이도 데리고 와서 인사시켜. 그러니까 당시에 정치판을 잘 모르던 윤석열 후보 입장에서는 아이고 뭐 이 사람이 역할을 하는가 보다 해서 한두 번 얘기를 나누다가 아무래도 이 촉이 있잖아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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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 사람 아닌 것 같아. 그래서 딱 잘라버렸다는 거예요.
음. 네.
그 후로는 일체 뭐 접촉이나 이런 게 없었다는 거거든요.
음.
그러니까 그런 그 상황 정황을 보면 말씀하신 대로 명태균이는 김종인과 연관이 깊고 이준석이하고 관계가 깊은 거예요.
음. 네. 음.
그러니까 이준석이를 그 야밤에 데리고 가서 홍매화를 신기지.
매화를 심고 그런 난리 친 거 아니에요.
예. 그런데 말씀하신 대로 명태균이 얘기를 하면서 김종인이는 미국 특사로 보낸다 그러고 이준석이는 손도 안 대잖아요.
네. 음. 네.
그러면 이게 뭡니까? 결론 정해놓고 하는 수사다 이 말이에요.
음. 아니 그리고 홍준표도 지금 안 건드려요.
어, 홍준표를 왜 안 건드리냐고.
네.
명태균이가 그렇게 온갖 매체를 통해서 얘기하는 게 두 사람이거든요.
그렇게 홍준표를 물고 들어가는데. 네. 네.
사실은 뭐 난 대통령하고 뭐 김건희 여사하고는 그렇게 뭐 깊은 관계가 아니고요.
음. 음.
하면서 명태균이 하는 얘기가 뭐냐면, 근데 홍준표랑은 내가 굉장히 깊은 관계였어요.
음.
오세훈이랑도 굉장히 깊은 관계였어요.
그 둘만 물고 늘어졌는데 둘은 안 건드리고 황당하게 윤상현을.
예. 야, 그러니까 이게 이 특검이 뭐 내란 특검이건 뭐 김건희 특검이건 결론 딱 정해놓고 수사를 하는 거예요.
네.
그래서 이거는 제가 수사가 아니고 이것들은 정치하는 거다.
음. 음.
언론 플레이하는 거다. 그러면 음. 결론 정해놨다고 했을 때 그 정해진 결론이 뭐냐? 음. 무슨 수를 써서라도 최단 시일 내에 윤석열 대통령, 김건희 여사 두 사람을 감옥에 쳐넣는 것.
음.
이게 이자들이 내리, 내려놓은 결론이에요.
결론이죠. 네.
모든 걸 거기에 짜맞추고 있는 거예요.
음. 나머지는 뭐 이게 유죄가 되던 무죄가 되던 그런 건 상관이 없는 것 같아요.
예. 그렇죠.
일단 그 두 사람만 구속시키면 자기들 할 일 다 했다.
네.
그건데 막상 근데 그게 쉽지 않은 게 않아서 문제죠. 쉽지 않아서.
그러니까 법리적으로, 그러니까 뭐 이렇게 영장 청구하고 뭐 특검이 할 수 있는 이런 직업들이 법리와 상관없이 가겠지만, 일단 영장 심리부터 오늘 두 시부터 있을 영장 심리부터 해서 재판 과정에서 유죄가 나오고 뭐 일 심, 이 심, 삼 심까지 가는 이것은 적어도 두 가지.
네. 음. 네. 음. 네. 음. 음. 음.
하나는 기본 팩트가 뭐냐? 두 번째는 이것이 법리적으로 이게 범죄가 되냐 안 되냐.
음. 음.
최소한 이건 따져가면서 갈 거 아닙니까?
네.
특검이 기소하고 끝나고 자기들은 그만이고 돌아가고, 특검에서 나 우리는 윤석열이 잡아놓습니다.
음.
어, 김건희 잡아놓습니다. 그렇게 하면 이재명이한테서 상 받겠죠.
네.
그렇게 해서 이것들은 끝나는 거고 지것들 챙길 거 챙기는 거고, 그 이후에 벌어지는 사법 과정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식으로 안 되거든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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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아무리 사법부가 어, 자기들이 먼저 발랑 들어 누워서 이재명이한테 아첨 떠는 사법부로 전락했다 하더라도 그래도 최소한의 팩트체크와 최소한의 법리 적용은 이게 이루어져야 되는 거거든.
음. 네.
그 점에서는 어, 저는 사법 처리는 하기가 매우 어렵다.
네.
어, 거의 무죄다. 저는 사실은 그렇게 생각해요.
사법부로 가면 언론 플레이가 안 통하는 거죠.
어, 그렇죠.
네, 지금은 지금 뭐 특검의 시간이니까 언론들이 그냥 특검이 말하는 대로 받아 적어주고 그러니까 뭔가 뭐 분위기가 막 그렇게 가는 것 같고 심지어는 무슨 뭐 친복들이 배신을 했네 어쩌네 그런 식의 플레이를 흘리더라고요.
예. 네. 아, <laughs>
뭐 강의구가 뭘 어쩌고 말을 바꿨네, 무슨 김성훈이 말을 바꿨네 그러면서 어?
네.
그걸로 영장을 친 것처럼 마치 별소리를 다 하는데 막상 또 김성훈 저 차장은 또 반박, 예, 바꾼 거 없다 반박하고 나섰더라고요.
네. 자기 말 바꾼 거 없대요. 아, 그러니까.
예, 그래서 뭐 결국 특검이 정말 태산명동 서일필.
예.
예, 그 그렇게 되지 않겠나.